안녕하세요 여러분, 양털 컴퍼니 수장 양털입니다. 자, 이번에 리뷰할 건 예, 바이시클 레드 라이더백 플레잉 카드인데요. 자, 이거 일단 깍대기를 보실 텐데 바이시클이라 써있죠. 그리고 여기 라이더백 플레잉 카드, 여기에 원래 남색이 아니라 파란색이, 파란색으로 나타내야 되는데 남색으로 너무 진하게 표현했어요. 좀 과격하게 표현했다고 말할 수 있죠. 예, 그렇습니다. 너무 과격했어. 너무 진해. 예, 소비자들을 위한 그런 진한 사랑을 표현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말해놓고 내가 먹어버려. Air cushion finish made in 유에스에이. 미국에서 만든 거네요, 한마디로. 이거 어디서 주문했냐면 이거 덱스토어에서 샀습니다. 덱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오천육백 원이더군요. 배송비까지 포함해서. 네, 그렇습니다. 오천사백 원인가? The United States Playing Card Company? 양털 컴퍼니 같은 거네요. 예, 반갑습니다. 여기 써있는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아, 잘 보이겠네요, 이제. 여기 써있습니다. 예. 뭐라는지 잘 모르겠어요. 영어로 돼 있어서. 그리고, 아, 뒷모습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어떻게 돼 있냐면은, 예, 카드의 뒷면과 깍대기 뒷면이 똑같죠. 예, 일단 깍대기 갖다 버리고요. 아, 그리고 요런 게 그 마술 스튜디오에서 항상 쓰는 겁니다. 제가 가장 아끼는 카드죠. 어, 이게 마술 스튜디오에서 항상 쓰는 건데, 이 항, 이게 편의점 가면은 칠천 원에서 팔천 원 선으로 파는데 제가 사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구천구백 원이더군요. 예, 엄청 비쌉니다. 만약에 요거를 인터넷상에서 구천구백 원에 팔면은 블랙타이거 덱보다 훨씬 비싼 거죠. 훨씬, 훨씬 비싼 건가? 예, 훨씬 비싼 것까지는 아닌데 뭐 그렇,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이거 편의점 가면 이렇게 있는데, 아니면 여기 B, B라고 써있는 B덱이라고 있어요. 여기 벌, 벌 그림 있고요. 예, 그거는 이렇게 안 돼 있고 완전, 완전 어지럽게 돼 있어서 눈 속임할 때 정말 좋습니다. 어쨌든 예, 깍대기였고요. 어, 요거 자체가 굉장히 미끌미끌거려요. 비누 만지는 것처럼. 바이시클 덱 같은 경우에는 요런 게 됩니다. 근데 플라스틱은 요런 게 전혀 안 돼요. 아, 잠깐만. 실패했어! 그리고, 그리고 마술하기에 딱 적합한 거고, 뭐, 마술 때 제일 기본적으로 쓰는 게 요 라이더백이에요. 그거고요. 제 집에 몇 가지 더 있는데 뭐 어쨌든 여하튼 자, 여기 보시면은 그림카드, 그림카드 보시면은 여기가 전체적으로 검은색의 모습이 아니라 파란색을 띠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은 제작자가 파란색을 좋아하나 보죠 뭐. 이게 보통 검은색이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얘는 파란색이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예, 그걸 보고 좀, 어, 적응이 안 됐었는데, 까만 게 좋거든요, 저는. 그게 좀 거슬렸는데, 어, 계속 보다 보니까 뭐 편하네요, 이게. 그리고 조커 보시면은, 조커가, 조커가 뭐냐면은, 자, 여기, 여기, 잠깐만, 얘 아니야. 얘가 아니라, 어딨냐. 얘, 얘, 얘. 요거, 요거. 크로바 킹 있죠? 걔가 자전거를 타고 있는 모습이에요. 똑같이 생겼죠? 비교해보세요. 똑같이 생겼습니다. 똑같이 생겼죠? 예. 전부 다 비교해봤는데 크로바 킹이 제일 비슷하더라고요. 예, 표정은 약간 다른데 얘가 좀 더 우울해 보이고, 예. 근데 어, 상당히 비슷합니다. 수염 모양까지 비슷하고요. 예. 자전거를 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역시 조커답게 우스꽝스럽달까? 그렇네요. 그리고 모든 에이스들, 여기 스페이드 에이스는 정말 심플합니다. 뭐 그리고 여기 여기 뭐였더라? 그거 재질을 잘 보시면은 재질을 잘 보시면 음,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에 어 에어쿠션 코팅이라고 돼 있는데, 그 에어쿠션 코팅이 뭔가 좀 구멍이 뽕뽕뽕 뚫려 있달까? 그런 거 엄청 미세한데 눈으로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미세한데 비, 비춰서 보면은 구멍이, 구멍이 엄청나게 수, 무수하게 많, 많이 뚫려 있어요. 아, 뚫려 있다, 뚫려 있다기보다는 자국이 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에어쿠션 코팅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에어쿠션 코팅이라고 하는데 그게 있어가지고 잘 안 벗겨집니다. 잘 안 벗겨져요. 뭐 플라스틱 그런 싸구려 카드보다는 잘 안 벗겨지고, 뭐, 음, 마술하기에 적합한 그런 카드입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양털이었고요. 음, 다음번에는 아이언맨 액션 피규어 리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 감사하기 전에.